<clears throat> 자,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. 항등식의 일단 뭐 사전적 의미는 항상 같은 식이야. 뭐 예를 들어서 뭐 문제에 모든 x에 대하여, 임의 x에 대하여 x값 상관없이 뭐 이 식이 만족한다 라고 하면 그 식은 항상 같은 식, 즉 항등식이라고 할 수 있지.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엑스 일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겠지. 중에 얘를 전개한 게 얘니까 이 식은 결국에 뭐야? 항상 같은 식이니까 x의 값에 뭘 넣어도, x 값에 어떤 것을 넣어도 항상 식이 성립을 하니까 이 식은 항등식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, 이런 식을 항등식이라고 부른다. 항상 같은 식을 항등식이라고 부른다. 그러니까 항등식을 구하는 법은 두, 크게 두 가지가 있어. 첫 번째로 계수비교법하고 두 번째로는 수치대입법이 있어. 이 둘 중에서 수치대입법이 좀 더 많이 쓰이는데, 일단은 뭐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x 플러스 이, 뭐 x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래. 얘네들은 항등식, 얘네들 항등식이라고 한다면 그게 뭐야? 항상 같은 식인 거니까 이 계수, 이 좌우, 좌변과 우변의 계수를 비교해가지고 항등식을 구하는 방법, 항등식을 결정하는 방법이 바로 계수비교법이다. 그러니까 같은 변수이면서 같은 차수인 얘들의 이 변, 이 계수를 비교하면서 항등식을 결정하는 게 바로 그 방법이 바로 계수비교법이다. 그래서 일단은 얘네들 일이니까 이미 같고, 얘, 그러니까 얘들끼리 비교하면 그럼 A가 항상 같아야 되니까, 이 좌우변이 항상 같아야 되니까 A가 이런 걸 알 수 있고 B가 이런 걸 알 수 있지. 이런 식으로 결정하는 방법이 바로 계수비교법이고, 뭐 이거 그대로 전 인수분해하면 이거겠지. 결국엔 뭐야? 수치대입법은 뭐야? 어떤 한 수치, 어떤 한 숫자를 x 대신에 대입해가지고 이 미지수들을 결정을 할 수 있는 건데, 결국엔 뭐야? 항등식은 어떤 x, 모든 x, 임의 x, 그러니까 x 값에 상관없이 x가 뭘, x 값에다가 뭘 집어넣어도 식이 항상 성립하는 식 거니까 그걸 이용해가지고 쉽게 <clears throat> a하고 b를 결정하는, 결정을 해가지고 이 항등식을 결정하는 방법이 바로 수치대입법인데, 이 식에서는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얘가 바로 영이 되니까 좀 풀기 쉽겠지. 그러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영이란 걸 알 수 있고, 또 영을 집어넣을 수 있겠지. 영을 집어넣으면 b는 일이란 걸 알 수 있고, 따라서 a는 이란 걸 알 수 있고, 뭐 이런 식으로 결정 수치를 어떠한 x 대신에 x에 어떤 값을 집어넣어도 이 식은 성립을 하니까 x 대신에 어떤 임의의 x값을 뭐 쉽게 풀 수 있는 x값을 집어넣어가지고 어, 이 항등식을 결정하는 방법이 바로 수치대입법이다. 다항식의 나눗셈, 항등식으로 생각하자고 했지. 항, 나눗셈을 항등식으로 생각하는 방법이 뭐라고? 시작은 등호라고. 그래서 십 나누기 사가 나와 있으면 십은 사로 두고 몫이, 몫이니까 이로 두고 플러스 나머지 이 라고 이런 식으로 나머지를 나머지 나눗셈을 항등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. 그리고 전 시간 했던 것처럼 다항식도 마찬가지로 A는 B고 몫이 C고 나머지가 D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그치, 얘를 나눌 때 라고 한다면 이거 앞에서 했던 것처럼 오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x 플러스 일로 나누는 거니까는 x 플러스 일로 해놓고 뭔지는 몰라. 뭐 몫이 하나 할 거고 나머지가 나오겠지? 이 몫을 우리가 뭔가 추, 추론해가지고 결정을 할 수가 있겠지. 왜냐하면 결국 얘네들이 전개를 해가지고 얘가 완성이 되는 거니까 거기다 나머지가 더해져가지고 되는 거니까 일단은 얘네들을 곱했을 때 오엑스 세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오엑스 제곱이 무조건 들어가야 될 거고, 오엑스 세제곱이 나오는 순간 똑같 그에 따라서 오엑스 제곱이 나왔는데 여기서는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구 엑스가 있어야 되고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이 나오고 거기다가 또 따로 마이너스 구 엑스가 나오는데 우리가 필요한 건 삼 엑스니까 삼 엑스가 나오려면 여기서 플러스 삼을 해줘야겠지. 그럼 삼 엑스 나오고, 그러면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마이너스 구 엑스니까 삼, 플러스 삼 엑스가 나오려면 플러스 십이 엑스가 나 여기서 나와줘야 되니까 플러스 십이를 더해주면 되겠지. 그럼 거기다가 뭐가 또 나와? 플러스 십이가 나오니까 근데 상수항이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니까 나머지가 뭐가 돼야 돼? 십, 십, 마이너스 십삼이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항등식이 완성이 되겠지. 이걸 생각해 봤을 때 당연히 일 차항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상수항이란 걸 알 수 있어. 왜냐하면 나누, 나눈다는 게 결국엔 뭐야? 최대한 나눈다는 거고, 이, 이거를 이 나머지는 얘로 나눌 수 없어야 되잖아. 이미 다 나눴으니까. 그러니까 얘가 일 차가 일 차도 되면 안 되고 이 차도 되면 안 되고 상수여야 된다는 것이. 오케이? 뭐 얘를 만약에 이 차로 나눴으면 여기가 일 차 이하가 되어야겠지. 그래서 이런 걸 문자로 표현하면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눴더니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엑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식을 이 나눗셈, 나눗셈을 항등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. 지엑스로 나누었더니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엑스다. 알엑스다. 하고 이런 식으로 항등식을 셀 수 있다. 따라서 이 식은 항등식이기 때문에 x값에 어떤 값을 넣어도 성립을 해야 한다.
라는 것을 알 수 있고, 그리고 이 항등식을 활용한 게 바로 나머지 정리다. 그치, 얘를 나눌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려고 하면 몫도 구해야 되고 나머지도 구해야 되니까 앞선 방법을 통해서 약간 뭐 귀찮다면 귀찮게 구해야 돼. 하지만 뭐야? 나눌 때 나머지만 구하라고 한다면 암산이 가능해. 왜냐하면 우리가 표현을 한다고 했지. 얘를 나눌 때 그러면 얘를 얘로 나누면 뭐 몫이 하나 등장할 거고, 그치? 어쩌고저쩌고라는 몫이 하나 등장할 거고 나머지로 상수항이 등장하겠지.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목적은 뭐야? 나머지만 구하고 싶으니까, 그리고 이 식은 항등식이니까 우리는 이 나머지를 구하려면 뭘 대입해, 대입하고 싶어야 하면 바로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야지만이 우리는 뭐야? 그래야지 나머지만 얘가 영이 돼가지고 얘가 사, 어쩌고저쩌고라는 우리가 잘 모르는 몫을 사, 몫이 사라지고 나머지만을 딱 구할 수 있겠지. 그지? 그래서 이런, 이것도 이런 식으로 나머지를 구하고 싶으면 뭐, 이걸 뭐 식으로 표현하면, 얘를 식으로 표현하면, 이 나눗셈을 식으로 표현하면 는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는데 뭔가 몫이 하나 있을 거고 나머지는 뭔가 하나 있을 거니까 x 대신에 이를 집어넣으면 뭔가 이 나머지 값이 나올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의 값을 집어넣으면 나머지가 나올 거다. 이게 바로 나머지 정리지. 오케이? 그래서 이를 대신 집어넣어주면 팔 만들어질 거고 또 팔 만들어질 거니까 십칠이 나올 거야. 이것도 식을 표현하면 x의 칠십 제곱 마이너스 x의 이십오 제곱 플러스 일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뭔가 몫이 하나 있을 거고 얘도 나머지가 뭔가 하나 있을 거야. 그러니까 우린 나머지만 구해야 되니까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으면 되겠지. 그래서 이 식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답은 일이 될 거고 이게 곧 나머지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일 창으로 나눴으니까 당연히 상수항이 나오겠지. 그리고 얘를 나머지를 구하면 똑같이 얘도 표현하면 식으로 항등식으로 표현하면 에프엑스를 마이너스 일, 아니, x 마이너스 일로 나눈 거니까 뭔가 몫이 하나 있을 거고 나머지가 뭔가 하나 있을 거니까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으면 그, 그 값이 바로 영이 됨으로써 사라지고 그 값이 바로 이 나머지가 될 거니까 에프이디 나머지일 거고 여기서는 당연히 에프 일의 제곱이 나머지일 거다. 나머지의 값일 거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다. 그리고 나머지 정리의 활용은 두 가지가 있지. 바로 고차식으로 나눌 경우 쓰는 방법하고 인수 정리를 인수 정리로서 쓰는 방법이 있어.
일단은 고차식으로 나누는 경우에는 이걸 한번 생각해 볼까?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고자 하면 식으로 표현하면 이런 식으로 어쩌고저쩌고 하고 나머지가 나오겠지? 그치? 근데 뭐야, 여기서는 이 차로 나눠줬지. 이 차로 나눴을 때는 나머지가 일 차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 나머지를 ax 플러스 b로 둘 수가 있어. 왜냐면 일 차의 일반 식으로 뭔가 미지수를 딱 포함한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나타져, 나타낼 수가 있어. 그리고 뭐야, 얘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, 아니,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이 되고, 이건 결국엔 뭐야? 이것도 나머지 정리를 활용해가지고, 이것도 항등식을 활용해가지고, 항등식의 기본 성질을 활용해가지고 x 값에다 이 식도 결국엔 뭘 넣든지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인 거니까 x 대신에 이를 넣어, 넣었을 때 이 값하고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a 플러스 뭔가 a, b에 대한 식을 이 두 개를 이 a, b에, a, b에 대한 식 두 개를 연립해 가지고 풀면 a, b의 값도 결정할 수가 있을 거야. 실제로 한번 해보면 x 대신에 이를 집어넣으면 이에이 플러스 b가 음 팔 마이너스 삼, 사, 십인데 사 나니까 팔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, 마이너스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구가 바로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될 거고, 이 두 식을 연립해가지고 가감법으로 풀면 두 식을 빼보자. 그럼 빼면 삼 에이는 음, 삼 에이는 육이 되니까 a는 최종적으로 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b는 b는 마이너스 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 그게 뭐야? 이 식에서 나머지는 뭐다? 이 에이 마이너스 칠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. 이런 식으로 이 차식으로 나눈 경우, 고차식으로 나눌 경우에 이런 식으로 나머지도 결정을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인수정리로서 활용하는 방법인데 한번 복습을 해보자. 인수는 뭐라고 했어? 그냥 x, 곱, 즉 뭐야? 곱꼴로 연결되어 있는 각, 그 각각을 인수라고 했지. 예를 들어서 십오 인수는 일 곱하기 십오도 되고 삼 곱하기 오도 되니까 일, 삼, 오, 십오가 바로 십오 인수라고 했지. 그리고 인수를 갖는다는 것은 뭐야? 그 인수로 그것을 나누면 나눠 떨어진다는 거지. 따라서 뭐야? 에프이가 영이라는 의미는 결국에 뭐야? 에프엑스가, 에프엑스가 바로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다는 거지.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인수로 갖고 있어야지 x, x 대신에 이를 집어넣었을 때 에프엑스 값이, 에프이 값이 영이 되겠지. 왜냐하면 에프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가지니까. 그래서 이거를 알 수가 있는 거고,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가지니까 주로 뭐 큐엑스라고 표현을 할게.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라는 거지. 오케이? 그치? 왜냐면 이를 집어넣어서 영이란 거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는다는 거니까. 따라서 뭐야? 인수정리는 인수분해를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. 얘를 인수분해하라 하면 한눈에 보이지 않지만, 그치? 무엇을 대입했을 때 영을 확인, 무엇을 대입했을 때 영이 되는지 확인해 보면 음, 일을 대입했을 때 영이 되네. 그럼 뭐야? 이 식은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는 거고 q prime x 라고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울 수 있겠지. 왜냐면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값이 영이 되니까, 값이 영이 된다는 것은 그냥 나머지가 영이라는 거니까 그냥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가질 수밖에 없겠지. 곱꼴로. 어, 어떤 거를 난 뭐 q prime x라고 표현한 거고. 그리고 조립제법은 쓰지 말자. 항상 항등식을 활용하자. 왜냐하면 수능에서는 항등식으로서 뭔가 생각을 뭔가 생각을 하는 게 더 도움이 되기 때문이지.